저절로 이제.
아, 저게 이제 올라온다고.
야구 축구는 그래도
야, 경찰 아저씨예요.
야, 임마, 얼른 올라와.
네모 아니야?
진짜 예쁘다.
야,
엄마, 저 우리
이거 쌤들이 그러지 아니야. 에이.
여기 집 앞에 드론. 어. 불꽃놀이 한대. 어. 유성이야, 유성. 그럼 기모 입혔어, 가연이도.
위에.
사무실에서 보자. 사무실.
와!
드론이라니까, 드론? 어.
이거 불꽃놀이에요, 불꽃놀이.
아니야, 드론이야, 저거는 드론.
이거 돈 받는 거네.
어떻게 저렇게 할까?
뭐지, 저게?
어떻게 저렇게 할까, 그래?
아, 이거 엄마, 우리 해병대 우리 그 돈 받는
그렇지.
양쪽에 끄라는 게 좋단다, 얘.
옛날에
이렇게 쳐가지고
주머니?
아, 복주머니.
아하, 어, 호박?
어찌 출구가 안 잡혀?
복주머니인 것 같은데. 아, 복주머니잖아, 엄마.
안 잡혀.
복주머니.
오른손은 잘 잡히는데.
복주머니.
주머니야?
어. 복주머니 열리는 모습이야, 이거.
아, 복주머니 열리는 모습이야.
어.
아이고,
추워 죽겠어. 아유,
큰일 났어.
복주머니 열어지는
못 지겨. 저쪽 것도 못 지겨. 일로 와.
그러니까.
우와!
30이란 숫자로
이거 3월달이 아니고 우리 30?
30? 어,
30달?
30주년.
30년 됐대.
예.
어.
우리나라?
참, 이런.
아니, 유성구가 30년이 됐대.
아니, 이 기둥을 못
뭐라고?
놀이 한 게 30일 됐대.
한쪽에다 갖다 대고 저거 봐, 저거
아, 뭐가 잡아.
소리야.
왜 자꾸 이쪽으로 뛰고 지랄하.
글씨를 저거.
왜 이쪽으로 뛰어?
고기 아파 죽겠다!
엄마 뭐해, 근데?
<laughs> 예.
아, 먼저 여기로 뛰었는데.
뭐해?
왜 저리만 자꾸 가?
저짝에서 일로 띄워서 갔나 봐.
저쪽에도 뭐가 왔다 갔다 하네, 저 별이요.
아.
별이야, 비행기야.
아, 잡혀봐.
그러냐.
오,
불꽃놀이도 시작이다.
응.
유성 온천 문화축제.
유성온천.
저쪽에서 보는 게 더 잘 보이겠네.
신기하다.
엄마 저기 움직여.
이게.
왜 이렇게 또 저짝에다
그치?
어, 움직여, 움직여.
이 중간에서 요 가운데 했었는데 왜 저로 가서 그죠?
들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나무 때문에 안 보이겠다.
엄마 이거 드론 조종하는 거야?
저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가 봐.
드론이 왜 이렇게 많아? 다른 애도 또
그치, 밑에서. 얘네들은 엄마 다 교육받은 애들이지.
와.
뭐지?
엄마 이거 뭐게요?
이제 불꽃놀이, 우와!
와!
기가윤 닮았다.
아니 그게 완돌이야.
기가윤 닮았다.
내 똥머리 해야 돼? 내 똥머리.
물총놀이 하는 가윤인가 봐.
아, 나. 엄마 저 무조건 했다. <laughs> 이거 뭐야?
안 보여, 나 때문에?
나 진짜 딱
왜 안 보여? 근데 모가지 아프네.
근데 고개가 아프다.
모가지 아파.
<laughs> 저 보니까
아버지 들어가서 보는 게 나쁜데.
엄마 진짜 잘한다.
사무실에 안 보여.
그치, 도로는.
안 보이지?
이쪽으로 와서 여기 가운데 와서 이제는
기다리길 잘했지?
기다리기
저기 저기.
안 보여.
진짜
저짝이 붙어야 되는데 지금 방향이
응.
기다리기를
별로 안 좋아서.
아까 보이던데?
기다리기를 잘했다.
찬수까지 입이 코 다물어졌네 저거 해놓으라고.
그냥, 오! 우리 집에 갔으면,
<laughs>
소주꽃대.
엄마야, 우리 집에 갔으면,
어제 또 뛰었어?
천사다, 천사.
걔 뭐, 똥 놓고 앉았어?
천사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까 집에 가서 잠바 갖고 그런다 말
엄마랑 아빠인가?
야!
안 듣더니
아니, 나.
아까 우리 챘으니까 안 추웠지.
엄마, 아빠 가윤인데?
엄마 아빠 가요니?
응.
어디? 내가 어디 있는데? 나 어딨냐고.
너 저 끝에 있잖아.
아니, 왜 나가 왜 이렇게 작아?
애기니까.
나 애기 모습이야? 나 한 살 때?
할머니랑 전화 끊었어.
한 살 때 모습이야, 엄마? 응, 몰라.
아, 여기 사람들은 다 고기 아프네, 진짜.
진짜.
이쪽으로 뛰어가지고 방향이 잘 못했어. 방향
우와.
응, 아, 거기, 뭐, 여기,
설정이.
예.
자리 잘 잡았네, 이 새끼, 이 용우.
응. 좋아, 알고 잘했네.
여기, 저기가 낫네, 여기서 보니까. 그리고 상대는 여기서 이렇게 나왔거든?
와!
응, 여기서 해가지고 이렇게
다이아몬드다!
근데,
했는데.
다이아몬드다!
방향 설정이 잘 못했어.
인어공주 꼬리일까?
우와.
인어공주 꼬리인가?
해봐, 아이씨, 야구배.
저 폴라로이드 종이인가 보다.
어우,
몰라?
사진, 카메라.
아,
사진.
나.
고기 아파?
2대 2였어도 우리, 이거,
참,
야구.
우리 손이랑 사진이네. 손 여기 잡고, 여기 사진이 있다.
응.
아플 뻔해.
그러네. 그치? 우리 가족은 사진을 찍었다. 그리고 사진을 봤는데, 사진이 이렇게 나왔다? 이런 게. 치즈. 이거는 또 뭐, 우리 찍었는데 사진을 우리가 안 찍었다.
말이다. 다 함께.
다 함께.
더 좋은 유성.
더 좋은 요정. 와!
유성! 유성, 써, 유성.
하이파이브.
하이파이.
유성.
하이파이. 엄마, 나 오늘 성준이랑 하이파이브 했어.
이건 전화세 안 나와. 카카오잖아.
엄마, 나 옛날에 승준이랑 이렇게 하이파이브
더 좋은 유선이라는 거야?
어, 아, 나는 무제한이라 상관없어.
한 적 있어. 아, 예뻐.
어.
너무 예뻐.
엄마는 와이파이 방 집이니까 자꾸 전화.
야, 끝난다. 끝났어.
와!
저 뭐야?
저기, 와, 드론이다, 드론!
저 뭐 가는 게 뭐야, 저거?
야, 뭐, 가자.
대장님이다, 대장!
맞아, 대장.
저거 뭐 지나간 건 뭐야?
대장 왔다.
드론이잖아,
그건 드론도 아니고 그게 뭐야?
대장 왔어.
그게?
이제 곧 불꽃놀이 하겠다.
드론은 더 높이 떠서 가는 거고?
계단이 왜 이렇게,
영호 오는 거 같아.
엄마 왜 이렇게 계단이 높이 떠?
대장은 이제 드론 끝났으니까.
어. 드론 이제 아래로 가.
여기 다시 왔네, 대장.
끝났어.
여기 위에 있잖아, 대장.
이제 아래. 아, 이제 저기로 내려가나 보다.
어.
아, 저것도 내려가네. 엄마 드론만
아, 이 부장도 다 떨어지네.
아, 진짜 예뻐. 나 이거 이제 무서워하지 않아. 나 이제 이거 무서워하지
이거 알고 잡았네.
이거 나도 안 무서워. 아니, 아유. 와, 이거 무지개 아니야? 무지개다, 엄마, 이거. 무지개다, 무지개. 야. 엄마, 아니었대, 엄마. 엄마, 이거 총 쏘는 거 같아. 엄마, 이거 혼자서 총 쏘는 거 같지 않아?
왜 맞? 그림을 안 만들어 어떻게? 저 그냥 터쳐.
아이, 이겼어. 아니, 아직 퍼센트 2대2.
예뻐.
저 우리 구장에서만 터져. 여기는 안 터져, 왜?
어.
저기, 저렇게 저기.
예쁘다.
이야, 어머나, 아이고.
어이,
아이고.
동해는 아닐 거야. 아이고, 가스가. 제 진짜 내가 터졌는가 보다. 저 뒤로는. 어머나. 어때?
끝났다.
이야.
아니잖아!
응.
아, 예.
엄마 이제 갈래 진짜 무서워하지 않아.
그러네.
와, 진짜 예쁘다. 나 예쁘다.
올해는 이 구장에는 안 하고 우리 구장에만 해놨나 보다. 와!
와, 진짜 예뻐. 이거 미치겠.
다 됐냐?
끝이야?
끝났다.
끝이야?
아니네? 또 하네?
떨어진다.
엄마 이거 갈래 생일 때까지야.
돈이 얼마야, 이게. 한명 쏘는데, 이게.
1억씩 날라갔대야, 이제.
진짜 예뻐, 엄마. 이거 빛나?
우리도 그 중앙시장에서 가끔 이거 해요.
귀여워.
이야, 딴 모양은 못 만든다. 작년에 보다, 작년에 보다.
안 예뻐.
너무 예뻐.
글씨도 만들고. 어?
이거는
야, 어.
아이고, 탁 터지고. 야,
엄마가 처음 봐가지고 알아?
너무 예쁘다.
나 이거 꽃이 다 왜 터지는 게 많아. 이게 무지개 색깔이 예뻐.
뭐하나?
어,
나도 안 보여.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앞으로
왜 옆으로 더 못 가. 여기 앉아 있어, 똑바로.
엄마 자리가 좁아.
안 좁아.
끝이 아니라.
어, 야, 눈사람이다, 눈사람이. 눈사람이, 눈사람이. 야, 이게 멋있다.
진짜 예뻐.
아하, 어, 또 올라가.
와.
아하, 어이야, 야, 야, 이게 제일 멋있다.
돌진 것 같아. 끝이야?
와, 진짜 멋있다.
끝이야?